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의 평안을 전합니다. 감사절이 있는 11월의 여정을 가고 있습니다. 11월의 여정을 가면서 감사에 대한 말씀 같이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의 말씀 같이 보죠. 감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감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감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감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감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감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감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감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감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감사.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 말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여러 일들을 지나며 여기까지 왔는데요. 하나님께서는 순간순간 선하신 손길로 우리의 삶을 붙잡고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복을 세어보면서 감사함으로 11월의 모든 여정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